여기가 맞나? 계세요? 아, 내가 좀 일찍 도착했네. 좀 기다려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하신 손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잘 찾아오셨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풍샵입니다. 이번 리뷰는 신상으로 출시된 눈꽃토끼 여행놀이 세트예요. 이 제품은 소품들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너무나 디테일해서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했던 제품인데 이제야 리뷰를 하게 됐네요. 이렇게 실제로 캐리어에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고 가방도 손잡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나 봐요. 디테일의 끝판왕인 오늘의 제품, 두근두근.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눈꽃토끼 엄마예요. 이렇게 영어로 샬라샬라 설명이 써있는데 제 독해 능력으로는 아주 조금 부족해서 <laughs> 번역기를 돌려봤어요. 오케이, thank you 팝하고 <laughs> 너무나 기대되는 여행놀이 세트 얼른 개봉해볼게요. 이렇게 캐리어 설명이 나와 있고요. Oh my god. 제품을 세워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마음 급한 눈꽃토끼와 몇몇 소품들이 마중을 나왔네요. <laughs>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팜플렛이 들어있고요. 이 제품도 배경이랑 분리가 돼요. 여행 도구들로 이렇게 일러스트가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눈꽃토끼 엄마예요. 이름을 완전 찰떡으로 잘 지었죠. 정말 새하얀 색이야. 근데 귀랑 코는 핑크핑크. 너무 예뻐. 이 의상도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올해 SS 컬렉션. <laughs> 이 푸른빛 너무 예쁘다. 이 눈꽃토끼는 가족으로는 출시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꼬리도 완전 하얀색. 아직까지 가족으로 출시된 적은 없지만 다른 제품에서 눈꽃토끼 아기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짜잔! 부활절 바구니 눈꽃토끼 아기예요. 이 제품도 제가 리뷰한 적이 있어서 상세 설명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클릭하시면 돼요. 너무나 예쁜 꽃가옷을 입은 우리 눈꽃토끼. 다시 봐도 너무 귀여워. 얘는 직립이 아기여가지고 이렇게 팔이랑 다리가 다 움직여요. 엄마를 찾았어.
그리고 이번에 신상으로 출시된 블라인드백, 아기 디저트 시리즈의 눈꽃토끼 아기예요. 이 친구는 팔다리가 움직이지 않는 이렇게 고정된 앉은 포즈의 아기예요. 이렇게 현재 출시된 제품으로는 3인 가족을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이 여행 세트를 하나 더 구매해서 아빠까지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소년이랑 소녀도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저는 늘 대가족을 꿈꾸거든요. <laughs> 다음은 여행 가방, 캐리어예요. 핑크색 캐리어 진짜 로망. <laughs> 요거 들고 나도 여행 가고 싶다. 요 벨트 무늬 보세요. <gasps> 너무 예뻐. 가죽 벨트 디테일. 바퀴가 달려 있어가지고 끌고 다닐 수 있어요. 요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빼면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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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끄는 거야. <gasps> 오, 열려. 어머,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 요 디테일도 있어. 여기는 이제 흔들리면 안 되는 그런 물건들을 수납하는 공간. 하지만 요거는 문이에요. 이따가 다른 소품들 자세히 살펴보고 우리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여행짐을 한번 싸봐요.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이 목베개. 저는 목베개를 정말 애정하거든요. 한 번은 목베개 없이 차에서 이동하다가 정말 디스크가 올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목베개는 진짜 필수입니다. 너무너무 귀엽게 토끼 모양 목베개야. <laughs> 눈꽃토끼에게 한번 해줘 볼게요. 짠! <laughs> 너무 귀여워. 오, 아주 편하군. 자, 다음은 재킷! 뭔가 이 재질이나 이런 게 별거 없는데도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요 금색 단추 때문인가? 이것도 한번 입혀볼게요. 오, 뭔가 좀 더 단정해졌어. <laughs> 짠! 너무 귀여운 모자까지 들어있어요. 요거는 토끼가 써야 되니까 이렇게 위에가 뻥 뚫어져 있어. <laughs> 어우, 귀여워. <laughs> 아이 참, 이렇게 먼지가 잘 붙네. 이게 흰색 인형이다 보니까 관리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핑크색 카메라. 너무 귀여워. 카메라도 진짜 디테일하죠? 남는 건 역시 사진뿐이기 때문에 여행 가서 사진을 많이 찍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짠! 이렇게 크로스백처럼 카메라를 착용해줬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양산이야 우산이야? 너무 예쁘다. 실바니안이 진짜 디테일한 게 이 여행에서는 장우산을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짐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2단으로 또 만들었어.
앞에 리본도 너무 예쁘고 손잡이도 이렇게. 걸어다닐 때 사람 치면 안 되는데? <laughs> 무기가 될 수 있어. 이렇게 맞춰보자. 계속 무기가 되네. <laughs> 에이, 그러면 얘는 가방에다가 넣을래. 짠! 요렇게! 오! 수납력 짱! 그래서 얘를 드는 거지. 요렇게. 캐리어에는 아무래도 무거운 물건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행 중에 펼쳐놓고 쉽게 쉽게 꺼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가벼운 백 하나는 필수입니다. 여기 안에도 공간이 넉넉해서 여기에도 물건들을 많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꽃 열쇠고리인가? 너무 예쁘다. <laughs> 그리고 이 소품은 뭐게요? 이것도 완전 귀여워. 우리 눈꽃토끼 엄마가 애기들 주려고 여행에서 사온 기념품. 짠! 웨이퍼 과자예요. 완전 맛있게 생겼죠? 웨하스 같은 그런 과자. 이렇게 과자가 두 개 들어있고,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기념품까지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laughs> 그리고 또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칫솔이에요, 칫솔. 아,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요, 텀블러가 아니고요. 짠! 요렇게 <laughs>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이렇게 칫솔통이에요, 칫솔통. 휴대용 칫솔통. 오, 귀여워. 편의점에 칫솔 세트 팔잖아요. 그런 거야, 여행 갈 때 쓰라고. 이거는 로션이에요, 로션. 굉장히 고급스러운 용기에 들어있네요. 이 바닥판이랑 너무 색이 비슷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일기장. 여행할 때 메모할 수 있는 그런 메모장일 수도 있고요. 어머, 여기 디테일 봐. 약간 종이가 꼬부러졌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 소품으로는 손목시계. 가운데 꽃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팔에 끼울 수가 있어요. 토끼 팔에. 여행할 때 시간을 잘 확인을 해야죠. 아직 실바니안 세계에는 스마트폰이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이런 시계는 꼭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소품들을 다 살펴봤으니 우리 이제 캐리어에 짐을 한번 싸볼게요. 열어서 이쪽에는 자켓을 이렇게 넣고요. 제일 중요한 기념품 <laughs> 그리고 칫솔통, 다이어리, 로션 요렇게.
오, 다 들어가. 준비 완료! 목베개와 양산까지. <laughs>
여기가 맞나? 계세요? 아, 내가 좀 일찍 도착했네. 좀 기다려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하신 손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잘 찾아오셨네요. 짐은 제가 옮겨드리겠습니다. 헉, 숙소가 너무 예뻐요. 그런가요? <laughs> 안에도 한번 보세요. 우와. 짐은 여기 옮겨두었어요. 감사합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얘기해요. 네. 아, 피곤해. 따뜻한 차 한 잔 마셔야겠어. 물 끓는 동안 잠깐만 쉴까? 아, 잠이 쏟아진다. 아니야, 이대로 잠들기엔 너무 아까워. 아까 찍은 사진들 좀 봐봐야지. 오는 동안 너무 건조했어. 뽀얀 내 얼굴에 수분 충전. 아무리 피곤해도 양치는 꼭 해야지. 아, 따뜻해. 완전 힐링된다. 일기 한 페이지 쓰고 오늘은 일찍 자야지. 덕분에 너무 잘 쉬다 가요. 우리 기념으로 셀카 한 장 어때요? 사장님 사모님도 한번 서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저희 아기들도 인사하고 싶다네요. 빠빠이. 어머, 귀여워라. 아기들 건강히 잘 지내렴. 그럼 잘 쉬다 갑니다. 또 놀러올게요. 조심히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오늘은 이렇게 눈꽃토끼 엄마의 여행놀이 세트를 리뷰해봤어요. 여행에 유용한 소품들이 가득해서 마치 제가 여행 가는 것처럼 너무 힐링되더라고요. 게다가 소품 하나하나 사랑스러운 색감까지. <laughs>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신상 리뷰 마저 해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